오늘도 잠 잘 주무셨나요?
안녕하세요, 해피네코입니다. 요즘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정말 힘든데요. 예전에는 꿈 한번 꾸지 않고 정말 숙면을 취했었는데 면역력이 떨어져서인지 꿈도 매일 꾸고 아무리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 기분이에요. 피부에 트러블도 많이 올라오고 피로감도 계속 쌓이는 것 같아서 건강에 대해서 요즘 좀 걱정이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어떤 건강식품이 좋을까 고민하다가 고른 제품이 바로 이 하루 충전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식약처로부터 보시면 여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써있는데 식약처로부터 면역과 피로 기능성으로 인정을 받은 건강기능식품이에요. 수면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하루수면연구소에서 개발한 기능성을 인증받은 제품이라 신뢰가 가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개봉을 하면 이렇게 정 타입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서 하나씩 이렇게 떼어가지고 휴대하기도 또 편하고 하나씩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보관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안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일단 메인 성분이 홍삼이에요. 홍삼은 면역력 증진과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인데요. 또한 기억력 개선과 항산화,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원료랍니다. 또한 생기는 하루를 위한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13종이나 들어있어요. 보시면 여기 여러 가지 미네랄과 비타민들이 보여지는데요. 이 옆쪽에 보면은 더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쭉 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미네랄, 아연, 비타민 B군이 8종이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항산화 비타민과 미네랄이 4종 들어있고요. 모두 1일 섭취 영양성분 기준 100%를 충족하는 양이 들어있답니다. 정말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죠. 그런데 여기에 여러 가지 부원료들도 또 들어있다고 해요. 보시면 치커리 뿌리하고 헛개나무 열매, 그다음에 차가버섯, 복분자주, 미역 추출 분말 등 건강에 좋은 여러 가지 부원료들도 함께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홍삼, 비타민, 부원료 이런 모든 것들을 이 하나에 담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것은 1일 섭취 영양성분의 기준 몇 퍼센트가 들어있느냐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비타민 같은 경우는 100%를 충족하는 양이 들어있다는 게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많은 것들을 여기에 들어있다고 하는데 도대체 몇 개를 먹어야지 되는가? 그거는 하루에 딱 하나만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이 정을 좀 보여드릴게요. 영양제의 보통 사이즈 되는 사이즈인데요. 이걸 두 개가 아니라 하루에 하나만 먹으면 된다는 게 저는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침밥 먹고 요거를 하나씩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여러 가지 건강식품들을 따로따로 먹었던 것들 있잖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비타민 C, 비타민 B, 그 다음에 비오틴도 사실 제가 좀 챙겨 먹고 있었고요. 따로 홍삼 제품도 먹고 있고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하나씩 먹던 것들을 얘 하나만 챙겨서 먹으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먹을 때는 물과 함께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도 자도 피곤하고 활력이 떨어졌다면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는 하루 충전으로 건강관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